정말 이 세상의 악한 원수들에게 붙잡혀서 결국에는 그 원수들의 악한 인을 받아서 어쩔 수 없이 정말 그들이 거기에서 벗어나려고 해도 이 세상에서는요, 벗어날 수가 없어요. 정말로. 감시 카메라와 함께 온 세상이 다 그 악한 것들로 그냥 미혹하는 거짓과 협박과 위협과 온갖 것으로 다 덮여 있으니까 거기에서는 빠져나갈 수가 없습니다. 그들에게는 뭐가 있습니까? 그 마귀의 인, 마귀의 표가 그 이마와 그 오른손에 있는 것입니다. 그게 바로 무슨 말이냐 하면 이 세상에서 언제나 이 세상에 젖어서 이 세상의 메시지와 이 세상의 위협과 또한 이 세상이 가자는 대로 그냥